사랑하는 연인, 친구, 가족들과의 관계를 돌아보면 나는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것일까 하는 고민이 들 때가 있어요. 정말 사랑하는 사람들과 연락하고 만나기를 즐거워하는 것처럼 기도와 말씀 읽기를 즐겨하고 예배를 기다리고 즐거워하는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지 항상 고민하고 또 행동하는지, 하나님이 싫어하실 만한 행동과 말을 고민하고 삼가는지, 생각하고 생각할수록 하나님 보시기에 제가 하나님을 가장 사랑합니다 라고 아무리 말해도 믿기 어려우실 것만 같은 삶의 모습이 가득하더라고요. 오늘 하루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마주할 때 스스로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면 어떨까요? 그리고 그 모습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일일 금요일 아침 마커스 워십의 믿음과 삶 함께 들으며 슬기로운 찬양 생활 시작합니다.
믿음과 삶을 살아내는 실력이 너무나 다른 내 모습을 볼 때에 이 모습도 주가 사랑하실까? 자신 없는 내 모습 그저 주님 앞에 있네.
나 같은 자도 사랑하여 주시고 한 번도 나를 떠나지 않으셨네. 아픔 속에 주를 작게 여긴 날 꾸짖지 않으시고 내 손 잡아주시네. 오직 주님 안에 두려움 없네. 고난을 통해 날 만드심을 믿네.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강한 손 날 붙드시네. 오직 주님 안에 소망 있네. 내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신 주님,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선하심 나 노래하네. 믿음과 믿음과 삶을 살아내는 실력이 너무나 다른 너무나 다른 내 모습을 볼 때 이 모습도 주가 사랑하실까. 자신 없는 내 모습 그저 주님 앞에 있네. 나 같은 자도 사랑하여 주시고 한 번도 나를 떠나지 않으셨네. 아픔 속에 주를 작게 여긴 날 꾸짖지 않으시고 내 손 잡아주시네. 오직 주님 안에, 오직 주님 안에 두려움 없네. 고난을 통해 날 만드심을 믿네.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님, 날 붙드심을 믿습니다. 오직 주님 안에,
오직 주님 안에 소망 있네. 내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신 주님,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선하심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 안에 있습니다. 오직 주님 안에,
오직 주님 안에 두려움 없네. 고난을 통해 날 만드심을 믿네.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강한 손 날 붙드시네.
오직 주님 안에,
오직 주님 안에 소망 있네. 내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신 주님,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선하심 나 노래하네.
주의 선하심,
주의 선하심 나 노래하네. 주의 선하심 나 노래하네.
어느 날 학원에 수강생 하나가 날 찾아왔다. 얼굴에 근심이 가득해 보였다. 무슨 일인지 물었더니 금방이라도 울음을 터뜨릴 것 같은 얼굴로 입을 열었다. 원장님, 우리 엄마 아빠가 이혼하려고 하는데 기도 좀 해주세요. 학생에게 물었다. 너는 너희 부모님 사랑하니? 사랑하죠. 그럼 그렇게 사랑하는 엄마와 너는 얼마나 자주 대화를 하니? 대화요? 전혀 안 하는데요. 사랑한다면서 어떻게 말 한마디를 안 할 수가 있니? 학생은 엄마가 일하느라 바빠서 대화할 시간이 없노라 답했다. 나는 다시 말을 이어갔다. 그럼 너는 고생하는 엄마를 위해 집에서 설거지라도 하니? 아니요, 안 하는데요. 당연하다는 듯이 답을 하는 그 아이를 보면서 가슴이 답답해졌다. 그리고 먼저 믿은 선배로서 부끄러움이 느껴졌다. 성도의 본질을 제대로 모르는 이 아이에게 대체 무엇부터 가르쳐야 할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 그리스도인은 무엇보다 삶에서의 행함이 중요하다. 입으로만 머리로만 주님을 인정하고 따르는 것이 아니라 삶 가운데 믿음이 행함으로 나타나야 한다. 그래야만 하나님의 의, 공의가 드러나기 때문이다. 부모님의 이혼을 걱정하는 자녀는 단순히 기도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기도를 하더라도 방법을 바꿔야 한다. 무릎 꿇고 두 손 모아 드리는 기도뿐 아니라 삶 가운데 행함으로 드러나는 기도를 드려야 한다. 예를 들면 이런 것이다. 에이야, 오늘부터 학원 마치고 집에 가자마자 설거지는 네가 해. 그리고 빈손으로 가지 말고 엄마가 좋아하시는 게 뭔지 그걸 사서 집으로 가렴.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엄마를 무조건 안아드려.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말이야.
하루아침에 이런 행동을 하기란 절대 쉬운 일은 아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절대 못할 일도 아니다. 실제 A에게 이 기도 방법을 알려주고 매일매일 체크했다. 행함의 기도를 잘 하고 있는지 말이다. 얼마쯤 지났을까? A를 다시 불렀다. 내가 알려준 대로 설거지랑 작은 선물, 포옹, 기도 잘하고 있지? 네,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래, 잘했어. 엄마는 뭘 하셔? 처음엔 되게 당황스러워 하셨어요. 그런데 부끄러워하면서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 너희 엄마는 이제 이혼 생각 안 하시겠다. 그러면 이제 아버지를 위한 기도를 해볼까? A의 아버지는 술을 좋아하신다고 했다. 그런 아버지에게 어떻게 다가가야 할지 A의 고민도 컸다. 너는 술 안 마시지? 네, 안 먹습니다. 그러면 너 오늘부터 술 좀 마셔라. 네? 아버지가 혼자 술 마실 때 얼마나 외롭겠어. 그걸 계속 율법적으로 접근하지 말고 술을 같이 마셔야 대화를 하지. 아버지가 외로우니까 계속 술 마시는 거야. A야, 같이 술 마셔드려. 그리고 엄마한테 했던 것처럼 사랑한다고 하면서 안아드려. 그러면 돼. 혹자는 A에게 이런 방법을 제시한 나를 책망할지도 모른다. 어떻게 그리스도인에게 술을 마시라고 권면할 수 있느냐며 말이다. 그러나 술과 믿음은 아무런 상관이 없다. 술 마시는 행위 자체를 죄로 여기는 것은 깊이 따지고 들어가면 우리나라에 처음 기독교가 전파됐을 때의 사회 상황과 연관이 있다. 당시 우리나라 사람들은 지나친 음주와 흡연으로 잦은 문제를 일으키고 급기야 인생이 파탄되는 지경에 이르는 일이 다반사였다. 이를 보며 선교사님들과 교회들이 스스로 술과 담배를 금했다고 전해진다. 실제로 성경에도 예수님께서 포도주를 즐기셨다고 나오지 않는가? 그렇다고 술과 담배를 자유롭게 하라는 말은 절대 아니다. 우리 안에 율법이 아닌 진리로부터 나오는 자유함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다. 행위 자체를 가지고 판단할 것이 아니라 술을 마시며 행하는 일이 옳은지 그른지의 여부로 판단해야 한다. 하여튼 A는 내가 하라는 대로 아버지와 술자리를 갖고 대화의 시간을 늘려갔다. 사랑한다는 말도 덧붙이면서. 그러자 처음엔 어색해하며 부담스러워하던 아버지가 점점 마음을 열기 시작했고 술자리는 식사 자리로, 커피 한잔하며 얘기하는 자리로 점점 바뀌었다고 한다.
결국 그 가정에 어떤 변화가 일어났을까? 이혼하겠다던 엄마의 입에서 아, 행복하다 라는 말이 나왔다. 그리고 그 부부는 처음으로 해외여행도 같이 가게 되었고 지금은 어느 가정보다 행복한 믿음의 가정이 되었다. 삶에서 행함으로 드리는 기도, 예배가 이렇게 중요하다. 말로만 드리는 기도가 아닌 손과 발로 드리는 행함의 기도가 중요하다. 지금의 때는 더욱더 그렇다. 하나님은 늘 한 사람을 찾으신다. 그 한 사람의 믿음과 행함을 보시고 그의 가정을, 교회를, 사회를 변화시키신다. 가정을 아름답게 꾸미지 못하고 회사에서 예배드리지 못하고 정직하게 최선을 다해 일하지 못하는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아니다. 그의 삶을 통해 예수님이 드러나지 않으면 그는 절대 그리스도인이 아니다. 계속해서 권홍의 원달란트 함께 읽고 있습니다. 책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의 마음이, 그 믿음이 이웃을 사랑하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아름다운 삶의 모습으로 드러나기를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제이의 나의 믿음이 행함으로, 그리고 주님의 흔적에 행하는 믿음 함께 들으며 오늘의 슬기로운 찬양생활 마치겠습니다. 모두 평안한 하루 되세요.
나의 믿음이 행함으로 드러나기를, 나의 행함이 나의 믿음을 확증하기를, 나의 믿음이 행함으로 드러나기를, 나의 행함이 나의 믿음을 확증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난 기도합니다. 행하라 말씀하시고 먼저 행하셨던 주님 닮아 나의 행함에 예배되게 하소서. 행하라 말씀하시고 먼저 행하셨던 주님 닮아 나의 삶 행함에 예배되게 하소서. 나의 믿음이 행함으로 드러나기를, 나의 행함이 나의 믿음을 확증하기를. 주를 찬양 내 삶을 다해 주를 사랑 내 삶을 다해 주를 찬양 내 삶을 다해 주를 사랑 내 삶을 다해 오, 나의 믿음이 행함으로 드러나기를, 나의 행함이 나의 믿음을 확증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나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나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나 기도합니다.
의미 없이 반복되는 삶에 찾아오신 주 예수님, 무너진 마음 가운데 높은 벽을 넘어 소망을 주시는 주 예수님, 한숨 깊이 어둡던 내 삶에 빛으로 오신 주 예수님, 무너진 세상 가운데 보이는 것 넘어 소망이 되시는 주 예수님, 편안함보다 평안을, 성공보다 성령을, 예수로 오는 기쁨과 사랑 나누며 예수를 자랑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길, 말씀에 의지하며 행하는 믿음을 살고 예수가 주신 십자가 구원 누리며 정결한 마음으로 세상 방법에 미련한 자로, 정결한 마음으로 세상 가운데 정직한 자로 살아가게 하소서. 노력하고 아무리 애써도 주 없인 아무것 아니네. 삼키던 기도들조차 잊지 않으시는 나의 소망이신 주 예수님, 편안함보다 평안을, 성공보다 성령을, 예수로 오는 기쁨과 사랑 나누며 예수를 자랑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기, 말씀에 의지하며 행하는 믿음을 살고 예수가 주신 십자가 구원 누리며 정결한 마음으로 세상 방법에 미련한 자로, 정결한 마음으로 세상 가운데 정직한 자로 살아가게 하소서. 살아가게 하소서.